네, 무진장 행복한 티비 오늘 임실 장날 구경을 하고 또 배가 고파서 아주 유명한 대박 맛집 모녀 팥죽집에서 한번 맛있는 팥칼국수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와, 찹쌀인가 이게요?
예.
이건 이제 이거 뭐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
새알만.
새알심이 만들려고?
예.
근데 이렇게 많이 해요?
예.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 양이 여기도 지금 이거 있고요. 새알심이 이렇게 우리 저희가 동지달에 이게 한 번씩 이제 가족이 모여 앉아서 하는 건데 여기는 그냥 쓰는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가지고 새알심이 만드는데 거의 찹쌀 한 가마 쓰시는가 봐요.
안 가봐 넘죠.
이 한 가마를 이제 일주일 쓰는가요?
예.
야, 일주일에 한 가마씩. 이야, 지금 대박 맛집입니다. 와, 찹쌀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불려서 새알심이를 만들어서, 야, 몇, 몇 년 하셨어요, 사장님? 올해 십오 년 됐죠?
십오 년.
예. 예, 모녀, 어, 칼국수집 이제 한번 팥죽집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알 팥죽집, 모녀 팥죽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팥죽 먹으러 왔습니다. 네, 네, 자리가 있나요? 네. 아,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요.
칼국수 하나, 잔치 하나. 어.
저는 새알 팥죽 하나 주실래? 네. 네, 여기 새알 팥죽은 칠천 원입니다. 네. 그리고 팥칼국수는 육천 원이고요. 깨죽도 있네. 깨죽도 있고 잔치국수, 비빔국수까지인데 오늘은 모녀 팥죽집에서 새알 팥죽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드디어 팥죽이 나왔네요. 와, 새알 팥죽입니다. 새알 팥죽. 새알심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눈에 보이는 육안으로만 해도 지금 차고 넘칩니다. 어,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는 요거 새알심이 하나 먹으려고 또 싸우면서 이렇게 동생들과 싸우면서 먹었는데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알아. 좋아져 가나.
아, 아, 맛있습니다.
이 아저씨 많이 줘 안전한 거 하나도 없다.
아, 정말 옛날 맛이네요. 이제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신 술이 아니라 국수야.
이제 팥죽 한번 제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탕은 좀 타고요.
근데 엄청 많아.
이제 어제 김장하고 나하고 같이 갔어.
배추 속 많이 찼어?
이거 먹기 딱 좋아.
설탕을 좀 타서.
먹기 좋게 쳤어. 뭐 자꾸 달아.
이번에는 머리 쪽에다가 오빠 칼집을 좀 넣어줘. 더 숨, 숨을 머리통 있는 데 있잖아. 거기 좀 확 죽이게. 방에다가 뻗고 살았어. 거가 생배추더라고.
자기야, 민호 씨, 이거 하나
숨을 좀 죽이죠. 머리 쪽에다. 식물은 우리가 식대 우리 다 갖다 놔 그래갖고. 저녁 토요일 날 일찍 와서.
덕분에 나는 올해는 안 돼?
안 와?
알았어.
응?
이거 오늘 보고 먹었어.
응?
맞아.
뭐요?
오늘
음, 다 왔어. 다 왔어. 있어, 다 왔어.
남행들
아, 줄라 그냥 머리 주웠다, 참. 김선, 김선생님 벌써 주웠어.
뭐가?
한국
응. 아, 응?
어디가?
아, 진짜 맛있네요.
여보세요?
팥국수는 저기 새알 말고 국수만 줘갖고.
이게 칼국수.
이 또 팥죽에는 또 동치미가 최고입니다.
이게
이렇게 시원한,
새알 씹다고요?
응. 빼. 세 개 시켰게.
나 새알, 어느 아빠는 안 좋아하는데 새알을? 팥국수 어느 아빠는 국수를 좋아해, 오빠.
뭐가?
나도 그러고 새알을 안 좋아한다고 무슨 새알을 시켜 물어보자.
칼국수.
여기, 여기 국수 팥국수.
응. 나도 팥국수라고. 난 새알 안 좋아해.
나도 그런다, 나도.
아니 진짜 물어보자고 자꾸 다 시켜봤어 그냥.
진짜 맛있습니다.
나 원래 그러니까 나 원래 새알 안 좋아하는데.
물어봐야지.
계란 먹어봐, 맛있다니까. 이걸 먼저 먹어야 이 입에다 먹어.
나는 그 끈적거리는 거 싫어. 자기가 와갖고 다 시켜 돈도 줘보고 그랬잖아. 진짜 물어보라고.
정말 새알을 아니 칼국수를 싸달라고 그래.
이씨.
그냥 뭐 싸달라고. 싸 퍼져 못 먹어. 새알 퍼져버리면.
왜 못 먹어? 왜 못 먹어?
새알 퍼져버려.
안 그래.
손난로 없냐?
정말 옛날 먹던 그 동지팥죽, 아, 새알심입니다.
아, 정말 끝내줍니다.
나는 은하 아빠한테 물어봐갖고 뭘로 먹으려니까 팥, 팥, 칼국수 먹는다고.
팍팍
음.
그게 팥국수지 뭐.
그게 그래서 구경시켰지.
어디서 팥국수 해?
근데 당신네들은 아무 소리 안 해서 내가
팥국수 캤다.
시키고는 안 되겠다. 됐다.
그럼 물어봐야지.
내거 갈라 먹어.
몇 장씩 맘대로, 그지?
몇 장씩만.
자기가 돈 낸다.
뭐야? 다시 한번 해봐.
아니?
자기가 더 낸다고 엄청 큰 소리 친다, 그지?
오늘 평일도 오후 세 시까지만 하네? 안 하네?
응?
평일은 오후 세 시까지만 하고 안 해.
평일에 안 해. 금요일. 당일날.
장날이잖아. 김성민, 어, 임실이 부서까지 왔어?
응?
김성민.
발 달린 짐승이 어디를 못 간대.
여기 부서까지 와서 팥국수집까지 와.
아니.
자라 매주 매주 쉬어 일요일 날은. 근데 오늘은 장날이다. 장날날은 하네. 장날은 일요일은 정상 영업 써난대.
장날도 안 한 집이 많아.
응. 장날만 한대. 장날 일요일만.
근데 보면 임실장이 참 막 여기까지 막 펴놓은 건데 이렇게 조금 저쪽으로 해놨네.
저쪽에 저쪽에 뭐 많잖아. 저쪽으로 저쪽에 더 저기 많아.
저거 봤어? 날씨 봤어? 일요일 날 추워?
비 오면 춥지. 내일 비 온다.
뭘 춥다겠어. 근데 안 춥잖아.
오늘, 오늘은 그렇게 안, 안 춥다고 하더라.
춥다고 나왔다고 유.
내일 비 오고 모레 눈 오고 온다.
응. 이번 일요일 다음 일요일 날 산서.
비 오고 눈 오고.
내가 산서는 지금 너무 포근하다는 게 경험해보나 대구 너무 너무 추워. 그러니까 나.
두 시가 다 됐네. 씨. 넘어가면 수 있겠네.
아저씨 여기 있어. 아저씨 여기 와 있어.
방앗간에 죽었다고 저렇게 잘 찌니?
이거 한다고 이렇게 찌는 거야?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쌀을 그만 떡 쌀 때처럼
너무하네.
근데 날씨 뭘
응?
날씨 뭘 사는데 안 돼, 안
거기 복분이
막걸리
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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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막걸리가 또 두 병 사왔다. 인터넷. 응.
배고파서
아까 지금 막걸리가 세 병이야.
밥을 안 먹으니까 밥 먹자고
안 아니 그저께 지방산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저께 거기서 막걸리 인터넷 들어가서 그런가. 그때 날씨 빼놨더만 하나씩. 아, 그나마. 어머니는 팥칼국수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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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응.
여기요. 예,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저는 이제 물 국수 안 하고요. 일단 먹어 먹어. 설탕 달다.
안 넣어도 안 넣어도
음. 설탕 안 하고.
아무도 없어.
아, 또 오래간만에 먹네.
내 것까지 많이 먹어.
네.
아니, 큰 된장국 거기
아.
들어가.
아.
근데 그 못 들라나? 들, 들을걸?
시골 맛있어.
전에
싱거워.
원래 살얼음이
싱거갖고 그냥 엉구가 제가 그렇고 없었던 모양이야.
회가
먼저 먼저 싸고.
국수도 나왔습니다.
응, 형님.
네. 맛있게 드세요.
뒤에 들어가.
오래 먹던 먹어. 원래 국수는 나무 젓가락으로 먹어야 맛있는 거야.
나는, 나는 뷔페 가도 국수 먹어가 한 네 그릇 먹어. 뷔페 가도. 뷔페 뭐, 전부 가면 뷔페가 얼마짜리냐?
나는 안 먹고
삼, 삼만 원, 삼만 원짜리 뷔페 가서 국수만 먹어.
네,
먹는 거야. 뷔페 삼만 원짜리 가지.
그것도, 그것도 한 그릇씩 해놓은 거 두 개씩 포개달라 걔가 그거 두 먹어 다 먹어.
아, 이제 마지막 새알국수입니다.
경상도 가, 아니 경상도 경기도 가면은 결혼식에 뭐, 저, 저거 먹는다.
마지막 새알심이.
국수 먹는데 거기 뭐 얼마나 넣는가 몰랐는데 한 놈이 국수를 일곱 그릇을 먹더라 그냥.
국수 다시 먹어보자. 국수는 또 덕분.
콩을 무겁게 먹어.
아, 열네 그릇 먹어봤어요. 열네 그릇.
이게 사람이가?
여보세요? 예. 저 밖에 나와 있어요. 아니요? 된장으로 주세요.
나한테 그냥
엎드리세요.
먹는데?
아, 저기 손님하고 왔어요.
아, 예.
너 몰라?
동지 팥죽, 어, 모든 애구를 몰아내고 어, 정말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예.
그나마
위에 좋고 장에 좋은 어, 우리 전통 음식 새알 팥죽, 오늘 임실 전통시장 모녀 팥죽집에서 오늘 맛있게 한 그릇 클리어 비웠습니다.
이마도 해봐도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예, 모든 나쁜 기운 다 몰아내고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합니다.
내 입이 까탈하대. 예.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예.